네, 뭐 this 하면 나 자신, 나 자신 뭐 이렇게 얘기를 계속 했었어요. 우리는 그 이벤트에다가 this 키워드 쓰면 나 자신이지, 당연히 이벤트 함수 안에다가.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에서 this 키워드는 객체를 나타낸다라고 이게 이제 공식적인 설명이에요. 객체, object, 음, 객체 나 자신. 그러니까 객체 맞지? 요소도 객체잖아. 그지? 요소 객체, 요소 자신, 뭐 그것도 뜻이 되고요. 어떤 this는 객체가 호출되는지, 어떤 객체가 어디에서 호출되는지에 따라 다르다 이거야. This 키워드는 사용 방법에 따라서 다른 객체를 참조한다. 그죠? 아까 그거 본 게 그거예요. 위로 올라가면서 다른 객체가 this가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걸 얘기하고요. 어, 일반적으로 객체 method, 객체 method, 객체 method에서 객체 자신을 의미한다. 어, 화살표 함수는 정, 전역 this 위로 올라가죠. 단독으로 전역 객체, 함수에서 전역 객체, 함수에서 엄격 모드에서 undefined, 이벤트에서 이벤트를 수신한 요소 자신. 요게 제일 오 번이 우리한테 제일 유명한 놈이고요. this에 의거해서 이걸 제일 유명한 의미로 우리가 쓰고 있는 거고요. 근데 객체를 쓰실 때 나머지 뭐 이런 call, apply, bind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여기서 설명 안 할 거예요. 제가 bind만 set timeout, 타이밍 function에서 약간 의미 있게 쓰는 방법이 있어서 그거 하나만, 요거 다음 this 투가 있거든요. this this 투, this 의미 투에서 요 bind 어, 쓰는 방법으로 좀 말씀드리고요. 엄격 모드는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드렸죠. 엄격하게 뭐 변수 선언을 안 하고 쓰면 뭐 문제가 되고 뭐 이런 거 다 걸고 넘어가는 애가 엄격 모드고요. 이걸 쓸 때는 use strict라고 쓰시면 되는데 지금은 그냥 주석 달아놨어요. 자, 여기 객체가 하나 있습니다. 객체를 보시면서 그냥 보시면 돼요. 객체 const 객체 중괄호 시작 속성 콜론 그렇죠? 이름은 김종서예요. 에프원 function에서 객체 안에 익명 method입니다. Function, 그죠? 객체 안에 익명 method, 익명 method. 여기에서 객체 안에 함수니까 익명 함수 우리가 이렇게 부르지만 여기에 객체 안에 있으니까 method라고 부르는 거예요. 콘솔 객체 안에 익명 method this. 그리고 객체 안에 익명 method에서 name은 이거예요. this.name, this.name. 이 안에 있는 이름이 여기 찍히는지 보는 거죠. 유명하죠? 이렇게. 그럼 먼저 알겠죠? This 찍는 거야 그냥. 그리고 this.name, 즉 이거 이 값이 찍히는지 여기서 본 거예요. This가 객체 자신인지를 알아보는 거고요. 그 밑에 있는 애는 뭐가 다르냐? 바로 밑에 function 하나 더 있거든요. 이건 화살표 함수를 썼어요. 크게 달라요. 객체 안에 화살표 함수 this 찍어보고 객체 안에 화살표 함수 name 찍어보는 거야. this.name. 네. 그래서 여기다가 콘솔 찍을 때 객체 안에 화살표 함수 name obj.name. 오비제이가 뭐예요? Object 아니에요?
와, 들어오자마자 대답 잘하시네. 얘죠? 이름을 이렇게 지은 거예요. 여기 뭐 멍멍이라고 지었으면 아까 멍멍이 점 이렇게 하겠지. 네. 그 이름의 객체를 그냥 부른 거예요. 그래서 여기 function 호출을 먼저 에프원만 한번 해볼까요? 요거 주석만 푸세요. 주석 풀면 그냥 확인하는 거야. 지금 여기서는 의미만 확인해 보는 거예요. 띄워볼게요. 자, 객체 안에 익명 method ob object. 지금 this 키워드를 찍은 거거든요. 첫 번째 객체 안에 익명 method 이거 찍은 거예요. 객체 안에 익명 method. 그래서 익명 method 안에, 그죠? this는 뭐예요? Object. 지금 여기 오비제이라고 이름 지은 object가 나오죠, 여기. 그리고 name도 잘 찍혀요? 김종서라고 찍히죠? 김종서라고 찍히죠? 네. 김종서? 네. 그럼 뭐예요, 여기서? 내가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객체 method에서 객체 자신을 의미합니다. 객체 자신이 돼요, this는. 나 자신 했을 때 객체 자신. 객체 method에서. 일반적인 객체 method를 얘기하는 거예요. 객체의 function을 집어서 만들 때 선언적 함수를 만들진 않잖아. 이름 없는 함수 만들지. 그 객체 자신 method, 객체 자신의 나 자신은 객체 그 자신이 되는 거예요. 객체. 객체, 객체 덩어리 자신이 되는 거예요. this가. 그 의미인데 이게 가장 일반적인 그 this 의미로 얘기할 때 항상 이 얘기해요. 그런데 화살표 함수가 새로 나왔죠? 그럼 화살표는 밖으로 나간다고 그랬잖아요. 화살표는 여기서 객체에서 밖으로 나가면 그냥 window거든요. 그 객체에서 밖으로 나가는 바로 이 케이스. 그래서 두 번째 거를 요거 주석 달고 밑에 거 주석 풀어볼게요. 그 밑에 있는 에프엔투 object 에프엔투. 자, 그럼 뭐가 나와요? 객체 안에 화살표 함수. 어? 뭐 이거 여러 번 하면 하나 window. 네. Object 바깥으로 나가버렸죠? 네, 얘는 화살표 함수는 밖으로 나가는 특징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벤트에 걸린 요소를 했을 때는 이벤트에서 바깥으로 나가서 function이라고 걸려있는 애한테 올라가다가 걸려가지고 거기가 this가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객체 바깥에는 window거든요. 그래서 window가 찍히는 거고 당연히 이름도 안 찍힙니다. Window 점 window 객체 점 name 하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값이 안 나오는 거고요. 두 번째는 김종서를 진짜 찍고 싶냐? 그럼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여기 object 이름을 그대로 여기 선언에서 이미 이 const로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object obj name 하면은 여기에 있는 이름인 김종서 씨가 나오는 거죠. 여기서. 네. 객체 안에 화살표 함수에서는 만약에 하고 싶다 그러면 object 이름을 가지고 호출할 수 있는 방법이 this로 하죠. 그거를 보여드린 거고요.
네. 그리고 밑에 거 찍어볼 거니까 주석 달고 내려갈게요. 네, 단독으로. 그냥 이 function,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것도 알아두세요. 함수 구역 안에 함수를 그냥 호출하지 않아도 실행하고 싶을 경우에는 이렇게 쓰시면 돼요. 소괄호를 두 개 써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다 함수를 집어넣어요. 익명함수를. 그리고 뒤에 소괄호를 해줘요. 그러면 이 함수가 바로 실행돼요, 그냥. 근데 이런 걸 왜 할까요? 이 함수 실행하는 걸 왜 이렇게 만들어서 그냥 아, 안 만들어 밖에다 놓으면 실행 그냥 되잖아. 함수를 안 묶어서 그냥 밖에다가 소스 널브러지게 놔두면은 벌써 내 말에 답이 있지? 널브러지게 부정적으로 얘기하잖아. 널브러지게 아무데나 이렇게. 소스를 이렇게 묶어주는 역할을 하잖아, 함수는요. 그러니까 함수로 코드를 묶어주고 지역화를 해주는 거야. 그런데 이게 바로 실행되고 싶어? 그러면 함수 이름 주어놓고 할당해가지고 이름 주고 호출하는 건 다 할 줄 알아. 근데 귀찮아. 무조건 실행돼야 되는 애인데 그렇게 하고 싶지 않으면 소괄호로 싸고 소괄호를 이렇게 붙여주면 이 함수 구역 안에 있는 함수가 실행이 돼요. 근데 이게 함수 자신을 그냥 바로 실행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함수를 소괄호로 싸고 뒤에 소괄호 해주면 이게 실행한다는 뜻이잖아. 이 함수를 실행한다. 그래서 이때는 this 의미가 어떨까요? 요거 바로 실행되거든요. 이렇게 풀어주시면 함수 일, 요거 함수 일은 윈도우 예상하셨죠? <laughs> 그리고 밑에 익명함수에서도 함수 이도 윈도우, 둘 다 결과가 똑같네. 그런데 엄격 모드라는 거에서는 둘의 결과가 틀려요. 함수 일과 이를 다 이렇게 해놓고 둘 다 지금 윈도우 윈도우잖아요. 근데 엄격 모드에서는, 엄격 모드라는 거는 문법을 엄격하게 지키는 모드, 이 use strict를 위해서 딱 풀어주시고 보시면 결과가 틀려요. 얘는 윈도우를 가르치지만 얘는 아무것도 가르치지 못하고 그냥 빈 값으로 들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함수를 만드는 분들은요, 어, 이런 사항을 피한 거예요. 이렇게 아무것도 못 가져오는 this 사항을 피하고 이렇게 윈도우를 그래도 최상위 객체를 가르칠 수 있게끔 만든 겁니다. 네. 네, 윈도우를 엄격 모드는 다시 죽여놓고 이제 확인하고 싶으실 때 이 내용을 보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여기에서 전부 확인한 내용은 전부 주석을 풀어 놓겠습니다. 객체 method 호출 두 개, 어, 단독으로 바깥에 단독으로 있을 때도 역시 윈도우예요. 이거 여기 있는 콘솔 다 풀게요. 네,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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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객체 안에 익명 method, 화살표 함수일 때, 그다음에 나머지 다른 경우에는 다 윈도우를 가리켰다. 그리고 여기 에, 엄격 모드일 때는 요걸 풀어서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엄격 모드일 땐 약간 결과가 달랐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그 이벤트 함수 안에서 하는 얘는 여기 지금 들어가 있지는 않거든요. 근데 여기 말에 언급은 했어요. 요거예요. 오 번. 이벤트 안에서 이벤트를 수신한 요소 자신.
요거를 저희가 this 키워드 의미를 좀 짚어봤습니다. 그래서 this 키워드 의미 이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조금 다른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조금 다른 내용은 다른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this 키워드는 여기까지 일단락 하겠습니다.